고난도 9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주어진 게 무슨 함수가 주어져서 유리함수가 있죠. 그럼 여러분들 유리함수 갖고 낼 수 있는 문제가 있어요. 유리함수는 크게 두 가지. 유리함수만의 특징 갖고 내는 게 있어. 자, 고유한 성질과 모든 함수가 갖고 있는 일반적 성질. 고유한 성질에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가 있어요. 일반적 성질에도 세 가지가 있죠. 뭐 있어? 뭐 변환, 역함수, 합성함수, 그 다음에 최대 최소가 이렇게 있겠죠. 고유한 성질에는 대칭선, 점근선, 대칭점, 대칭선이 있을 거고, 이렇게 여섯 가지를 배우면 유리함수를 완벽하게 배울 수 있어. 거기에 플러스 항상 수학은 하나의 함수를 배우면 옆에 다른 함수가 있어. 다른 함수가 있어요. 얘와 얘 뭐 갖고 시험 문제 관계를 내. 얘가 뭐야? 일곱 번째가 되겠죠. 그러니까 유리함수 갖고 시험 문제 낼 수 있는 거는 몇 가지다. 이렇게 일곱 개다. 그러니까 여기는 보니까 새로운 함수를 주어졌어, 안 주어졌어? 주어졌네. 요 F함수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싹 나왔어, 나왔죠. 그러면 관계는 딴 거 필요 없어요. 뭐 하면 돼? 그래프 그려서 뭐 따지면 돼? 교점 갖고 시험 문제 내는 거야. 여기는 뭐 낼 거는 교점밖에 없어. 됐죠? 그럼 여기도 보세요. 이 함수와 이 함수는 주어진 함수의 가조건과 나조건 만족시키는 함수와 이 함수가 교점이 뭐래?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도록 한다. 그러니까 교점이 무수히 많다는 얘기야. 그럼 뭐 하는 게 관건이야? 그래프 그리는 게 관건이죠. 자, 그럼 그래프를 해보자. 그래프 보시면 얘 몇 차 함수? 2차 함수지. 어디에서? 범위에서 한번 내가 그려볼게요. 그죠? 자, 어디에서 마이너스 2와 어디에서 2까지는 이 함수래. 얼마? y절편이 1이고 2와 마이너스 1 때 여기다 대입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5네, 5. 요런 그림이 되겠네. 됐죠? 요런 그림이 돼. 여기가 얼마? 5. 됐죠? 근데 나 조건에 모든 실수에 대해 얘가 성립한다. 얘가 여러분들 주기함수야. 주기가 얼마야? 4야. 여기 길이랑 똑같다 안 똑같? 똑같죠? 요 4가 모든 실수에 적용되니까 그대로 따라 붙는 거야. 요렇게. 그림이 좀 제가 못 그리는데 요렇게 붙는 거야. 모든 함수니까 이렇게 계속 붙어 안 붙어? 요렇게 붙는 거야. 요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 주기가 4니까 6 될 거고 여기는 뭐가 돼? 10 되겠지. 10. 그죠? 이쪽도 똑같이 달라붙는 거야. 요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붙는 거야. 됐어요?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뭐가 돼? 6이 될 거고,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쭉 가는 거야, 계속. 됐죠? 그럼 나 이제 이 그림 그려야 되겠네. 자, 이 그림은 점근선이 얼마? 이 그림 한번 써볼까? Y는 x-2분의 ax야. 점근선 x는 정해서 x는 2네. Y는 얼마? Y는 a가 될 거고, k는 모양 나타내는 k는 요놈 갖다 0인 거 대입하니까 얼마? 2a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x 점근선은 확실하게 정해졌어. x 점근선 내가 그려볼게. x 점근선은 얘야. 요 점근선이야. 됐죠? 오이씨, 밑으로 이렇게 됐죠. 그러면 만약에 y 점근선이 여기 있다고 한번 볼까요? 여기 있다고 보자고요. 그럼 y 점근선 여기 있다는 얘기는 얘가 뭐야? Y가 음수겠죠. 음수 대입하니까 여기다 음수 대입하니까 0보다 작으겠죠. 그럼 0보다 작으면 이런 그림 돼, 안 돼? 그지? 이런 그림 이렇게 될 거야. 돼, 안 돼? 그럼 만나는 점 몇 점이야? 한 점에서 밖에 안 만나겠네. 이해 갔어요? 왜 한 점밖에 안 만나잖아. 근데 여기는 무수히 많대. 그러니까 무수히 많으려면 죽어나 사나 이쪽에 어디 와야 돼. 예를 들어서 여기 중앙에 여기 어디 1과 5 사이에 와야 돼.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자, 이제 얘랑 점근선은 이거야. 이쪽이랑 정해졌죠. 그럼 이쪽이니까 A 값이 뭐야? A 값이. 점근선이 이거 Y가 A 값이잖아. A 값이 0보다 크잖아. 1과 뭐 사이에 있어? 5 사이에 있잖아. 그럼 얘 플러스네? 플러스니까 이렇게 돼야 안 돼. 이렇게 돼갖고 영원히 달라붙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어떻게 돼? 이렇게 하고 영원히 달라붙어. 그럼 계속 달라붙으면 계속 만나는 점 생겨 안 생겨? 생겨. 영원히 생길 거야. 이쪽도 영원히 생기고 이쪽도 영원히 생길 거야. 됐어요? 그 무수히 많어. 이쪽도 무수히 많고 이쪽도 무수히 많고. 그죠? 그 요 사이에 있을 거야. 그러면 이번에 자, 좀 복잡한데 자, 잘 보면서 한번 가보세요. 만약에 아까 전에 무조건 x equal 2는 여기야. 이번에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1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1. 이번에 1이야. 1이니까 얘도 플러스야. 왜? A가 1이라고 생각해봐. 1이면 1이잖아. 그죠? 그러면 플러스니까 이쪽에 생길 거야. 이쪽에 생기면 이쪽에서 계속 생겨 안 생겨? 무지 엄청나게 많겠죠. 하지만 이쪽에서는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왜 안 붙으니까 안 생겨. 그러니까 여기가 무수히 많고 여기는 교점이 있다 없다? 0개가 되겠지. 됐죠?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거 만족해 안 해? 1일 때도. 이번에는 5일 때도 마찬가지야. 5 요점과 요점 해보세요. 플러스니까 이쪽에는 안 만나지만 이쪽에서 무수히 많아 안 만나? 이쪽에서 엄청나게 많이 만나 안 만나? 만나겠지. 이쪽에서 무수히 많겠네. 나왔네. 아, 점근선에 해당되는 이 A값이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A가 1과 5. 요거 사이에 있으면 끝났네. 그죠? 근데 정수의 합이래. 정수는 여기 있는 자연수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얼마? 그래서 답이 얼마다? 15다. 이렇게 구하면 끝났죠. 답은 얼마? 15다. 이렇게 쓰면 끝이죠.